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최근 러시아군의 공세가 점점 줄어들고 산발적인 공세들마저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에 의해 쉽게 격퇴되는 일이 우크라이나 내 돈바스 전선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굉장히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의 전차와 장갑차 및 각종 장비들을 얼마나 노획해 댔으면 러시아군에게서 노획한 최신 전차들로만 구성된 우크라이나 최강의 선봉부대가 탄생하는 지경에 이르렀을까요? 최근 하르키우 외곽에서 공세작전에 나선 우크라이나군 부대들 중 이 부대가 출현해 한때 함께 아군으로 같이 싸우던 러시아군의 전차 부대와 장갑차 부대들을 향해 포격을 쏟아붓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신기한 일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파괴된 러시아군의 티 팔십 전차 잔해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발견되어 왜 러시아군 전차들이 그동안 우크라이나군의 방어부대에 그렇게 쉽게 쓸려나갔는지 알 수 있게 하고 있는데요. 이를 보면 오히려 러시아군의 전차 부대들로만 이뤄진 우크라이나군의 새로운 전차 부대들이 오히려 다른 우크라이나군 전차 부대보다 약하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도 생깁니다. 러시아군의 장비들이 무조건 뻥스펙이거나 성능이 떨어지는 무기는 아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군의 전차부대에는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걸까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획된 전차로 탄생한 우크라이나 최강의 선봉부대. 현지 시각 오월 오일 우크라이나 동부사령부가 밝힌 바에 따르면 오월 초부터 하르키우 북부와 동부 지역에서 공세작전에 나선 우크라이나 부대, 러시아군으로부터 노획한 티 팔십 전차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최신의 전차부대가 있다고 합니다. 최근 우크라이나군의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은 재편성을 진행하며 병력의 구성이 크게 바뀌었는데 이 여단의 전차대대가 바로 러시아군에게서 노획한 티 팔십 유, 티 팔십 비브이엠 전차들로만 구성된 부대라고 합니다. 현지 시각 오월 오일 우크라이나 동부사령부는 사격 중인 티 팔십 계열 전차들의 사진을 공개했는데 이 사진들은 하르키우 외곽에서 공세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의 사진이었습니다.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은 지난 삼월까지만 해도 하르키우 방어전에 투입되었지만 사월 들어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이들은 이 한 달 동안의 기간 동안 하르키우 서부 지역에서 손실을 보충하고 부대를 재편하는 과정에서 전혀 새로운 장비들로 채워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말이 여단이지 사실상 과거 이 차 대전 시기 엄청난 규모의 쿠르스크 전투에서 치열하게 싸웠던 소련 시절의 제구십삼 근위소총사단의 편제를 기본으로 삼아 사단급 부대에 달할 정도의 전력으로 구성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은 현재 티 팔십 유 전차와 티 팔십 비브이엠 계열의 전차대대 한 개, 비티알 계열 장갑차들로 구성된 차량화 보병대대 한 개, 비엠피 계열의 장갑차들로 구성된 세 개의 기계화 대대는 물론 자주포 두 개 대대, 다연장 로켓 한 개 대대 등의 포병단을 함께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단 직할의 정찰중대 및 방공대대, 저격중대, 정비와 공병부대, 보급을 맡아주는 병참대대 등이 따라붙어 말이 여단이지 사단이나 다름없는 규모의 강력한 부대로 재탄생한 것이 지금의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인데요. 지난 삼월에 우크라이나 측에서 공개한 바에 따르면 그때까지만 해도 우크라이나 군은 러시아군의 전차를 백이십이 대 이상 노획했고 그 사이 더욱 많은 수량의 러시아 전차들을 노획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우리 한국의 티 팔십 유 전차를 지원해달라고 직접적으로 요구하기도 했는데요. 티 팔십 유 전차는 서방의 전차들에 비하면 그다지 대단한 전차로 보기 어렵지만 러시아군의 티 칠십이 전차에 비한다면 매우 훌륭한 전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계적 신뢰성이 높아 티 육십사 전차의 후손격 전차가 아닌가 하는 말도 많았는데요. 참고로 티 칠십이 전차보다 티 육십사 전차가 더 뛰어난 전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티 팔십 유 전차는 반응 장갑도 나름 티 칠십이 전차에 비해 나은 편이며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갖춘 사격 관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기동간 사격도 가능합니다. 티 팔십 계열의 전차들은 작은 크기에 비해 고출력 가스터빈 엔진을 갖추고 있어 전장에서 그야말로 날아다니듯 기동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이천이 년 구월 삼십일자 우리나라의 십육 대 국회 제이백삼십사 회 국방위원회 국정감사회의록 십칠 쪽에 나와있는 국방과학연구소와의 질의응답 내용을 보면 티 팔십 유 전차의 방호력은 우리 군의 국산 전차인 케이 원 에이 원보다 우수하고 기동성과 관통력은 대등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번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티 팔십 계열 전차들은 비교적 최신형으로 개량된 것들이라 우크라이나군의 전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되는 점도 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의 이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을 채우고 있는 티 팔십 계열의 전차들과 같은 러시아군의 티 팔십 전차들 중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들이 발견되어 러시아군에게서 노획한 장비들을 믿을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게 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티 팔십 유 전차가 우크라이나군의 알피지 세븐에도 쉽게 터져나갔던 이유, 우크라이나 내 전쟁 상황을 전하는 오신트 정보들 중심으로 우크라이나에서 파괴된 티 팔십 유 전차의 경사장갑 사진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왼쪽 위와 아래에서 완전한 티 팔십 유 전차의 경사장갑을 보여주고 있으며 오른쪽 위 사진에서는 우크라이나 내에서 파괴된 티 팔십 유 전차의 현장 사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 티 팔십 유 전차의 장갑은 왼쪽의 모습처럼 복합 장갑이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오른쪽 위의 사진에서 파괴된 티 팔십 유 전차는 내부에 복합 장갑이 없고 횡한이 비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 사진은 우크라이나군의 전차인 티 육십사 비브이 전차의 경사장갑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사이사이에 복합 장갑이 충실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오른쪽 위 사진은 러시아군 티 팔십 유 전차의 조종수 부근 경사장갑인데요. 이처럼 복합 장갑이 존재하지 않는 러시아군의 티 팔십 유 전차는 방어력이 급감하기 때문에 무유도 보병용 대전차 로켓인 알피지 세븐 정도에도 다른 것도 아닌 전차의 전면 장갑이 쉽게 뚫려버릴 수 있게 됩니다. 복합 장갑은 비싸고 장갑의 두께를 매우 두껍게 만든다는 단점이 있지만 최소한 고전적인 강철 균질 압연 장갑보다는 두께 대비 성형 작약탄에 대한 높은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알피지 세븐 정도의 전면 장갑이 뚫려버릴 정도는 아닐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아무래도 이처럼 티 팔십 유 전차의 경사장갑 내부에 복합 장갑이 쏙 빠져있는 것은 극심한 러시아의 방산비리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군은 티 팔십 비브이 전차, 티 팔십 유 전차, 티 팔십 유이 원 전차, 최신 개량형인 티 팔십 비브이엠 전차에 몇 없는 프로토타입 티 팔십 유엠 투 전차까지 아낌없이 모든 종류를 투입시켰고 전쟁 기간 내내 아주 신나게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소프트 킬 방식의 쉬토라 원 능동 방어 장치까지 갖춘 제사 근위 전차 사단의 티 팔십 전차까지 노획되었는데 이 전차는 현재 우크라이나군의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에 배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사월 이십팔일까지 러시아군의 전차 손실 중 티 팔십 계열의 전차들 손실만 따져도 그 수량이 백십 대에 달합니다. 그동안 실제로 러시아군의 티 팔십 계열 전차들은 우크라이나군의 알피지 세븐에도 박살나는 경우가 많아 그들이 자랑하는 티 팔십 전차의 방어력은 모두 거짓일 줄만 알았는데요. 그러나 이번에 발견된 사진처럼 많은 수의 러시아군 전차들이 복합 장갑이 빠진 채 부실 제조되어 투입되었다면 그동안 왜 그리 쉽게 우크라이나군의 제블린, 아니 그보다 훨씬 약한 알피지 세븐 같은 무기들에게조차 쉽게 희생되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만약 이번 전쟁에 투입된 러시아군의 수많은 티 팔십 계열 전차들이 복합 장갑이 빠졌다거나 눈에 띄지 않는 부품이 빠졌다거나 한 상태로 투입되었고 그런 장비들을 우크라이나군이 노획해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을 새로 편성했다면 오히려 원래 가지고 있던 티 육십사 비브이 계열 전차들보다 더 방어력이 떨어지는 아이러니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 듯합니다. 다만 얼마나 많은 러시아군 전차들이 이런 상태에 놓여 있는지는 현재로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는데 우크라이나군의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을 이루게 된 러시아군 노획 전차들에서는 이런 불량 제조 전차가 없기를 바라게 되네요. 우크라이나군도 이와 같은 러시아군 전차들의 상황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전장에서 노획한 러시아군 전차들을 그냥 사용하지 않고 깡통이 되어버린 상태의 반응 장갑을 노시로 바꾸거나 피아 식별을 위해 도색을 하는 등 정비를 거친 후 전선에 투입시키고 있습니다. 부디 우크라이나군의 제구십삼 기계화 여단을 이루고 있는 티 팔십 계열 전차들은 그나마 상태가 좋은 것들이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